그리고 전지라면 그냥 완전히 빨개 해서 이 꽃나무라도 이게 필 때 이게 뭐다게 한다고 꽃나무를 좀 편하게 만들었어.
아. 네.
이거 뭐 다른 게 있으면 안 될 것 같고, 그래서 그래도 오늘보다는 날이게 이제 이렇게라도.
어. 네. <laughs>
아이 그래도 꼭 이렇게 참 아이고
소나무 저, 저 저것도 피고 저 저건네.
그거를 고리 싹 빼야 돼.
어, 이거 좋다.
저기 저기
여기까지.
저거 네 개 배버리고.
아이 그거 왜 그런 거니? 거기 무너질까 싶어서 참 공사할 때 무너질까 싶어서 난 그러게. 그래서 그런데 이게 원래 이 공사하기 전에 여기서 어, 거기서 요만밖에 안 했어.
예.
그러면 여기 요래서 한 오십 명 쓰면 쓸 데가 없었어.
아, 벌안이요.
예.
네.
그래가지고 임도가 요 밑으로 놨었어. 원래 설계를 바로 요 밑으로. 그래서 이 임도를 저 밑으로 돌리고, 그래서 그 군청 산림과 정계장인가 박계장인가 모르네. 그 감사패도 하나 줬어. 그래 이거 돌렸잖아. 그래가지고 저리 돌린 거예요 지금.
예.
그래서 이놈을 여기까지 내리는데 요만큼만 하라는 것이요. 공사할 때 처음에 오주환 씨가. 아 근데 시조면데 그렇게 할 수가 있까니? 그래서 그냥 저쪽까지 못하고 저 밑에 이제 주차장한테 흙을 그냥 담부자 돼서 오백 차를 이리 올리고 이 돌이 백오십 차 싼 것이야 이게.
야, 아따.
제가 마천서 갔다가 치려다가 <laughs> 육다블로 가져가는데 육다블 돌을 잘 보고 그냥 어떻게 보든지 돌이 커 지금.
예, 예. 아, 아, 그러죠.
적은 돌이 아니 이게.
그죠.
큰 돌이야, 큰 돌.
그래서 이걸 안 하면 또 무너지기 시작했어요. 밑에 밑에 스대 치고 이놈을 갖다 놨어 안 깔아앉게.
예.
이야.
맞아. 이것이, 이것이 지혜네. 이것이 물이 빠져나가겠지.
음.
그러면 방천 나는데.
아이고 내가 이게
그래요. 아이고 참.
이것이 지혜, 이것이, 이것이 지혜다.
이게 남들이 생각할 때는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못해도 어마어마 이게
아니죠. 아니죠.
오십, 오십사 일간을 여기서 저기서 밥해 먹고 오십사, 구십 킬로그램짜리 쌀 두 가마니 해 먹었어.
어마어마한 작업이죠.
하하하.
사람 다섯 데리고 와가지고 내가 이걸 했는데
이야. 참.
묘도 이거 묘가 저 뒤에 꼬리 달린 거 저 정도밖에 안 됐어. 아 시조묘라고 역으로 게 어떻게 허망한지 큰
그러죠, 한번요.
음.
기대를 갖고 와, 처음에 왔을 때 본 게 그래서 아이고 딴 집에 가면 어마어마하게 해놨는데 우리 집안은 이렇게까지 못하는가 싶어서 그래서 남은 그 윤찬이 이게 애석 갖다 한다는 거 그 전에 상석이 참 좋았거든. 애석 좋은 놈 있어. 근데 그 애석이라도 그것만 못 애석이 돌이.
응.
이것도 남아서 가져왔어 이거. 윤찬이가 얘기해가지고 그때. 이거 뭐 우리가 다 놨지 그 사람들이 와서 놓은 것도 아니고 이거 이거 비서갈 때 밑에 콩크리 일 미터 정도 파가지고 이렇게 묻어서 밑에 콩크리 하고 이거 비세웠어요. 나중에 안 거시기 하라고. 참
이 상석 두께가 엄청나네요.
그런데 한 자반
이야.
두 장 가까이 두 장.
지금 이제 우리가 할 일이 뭐냐면은 이 비석을 할머니 안 찾았을 때는 이 비석이 맞는데 할머니를 찾았기 때문에 영민씨 정경분이 들어가야 돼.
그래요. 그러죠.
그럼 이제 이걸 깎고 다시 하려면 또 돈도 많이 들어가고.
아유 이걸 이거 지금 이거 할 때 돈이 삼천도 더 들어. 삼천이 뭐요?
아니 그런데 이제 그것보다도 그래도 우리 자손이 할머니가 계시니까 할머니가 올라가야지.
아, 올라가 정경부 이제 올라가야 돼. 근데 나도 처음에 이게 뭐 것이고 이걸 묘를 완전히 나 무너지고 무너지고 가지고 삼 년간이 무너졌어. 그래서 완전히 해체를 해버렸어 내가. 해체를.
그래도 할머니 찾고 난 다음에 괜찮다며.
그러고부터 지금 그러고 흙을 저기 저기 흙구리 할 때 거기서 열두 차를 실어다 이거 봉분을 만들었어.
예. 예.
그런데 그때 백 개를 열 포대인가 흙을 사가지고 닦아시 해가지고 제대로 했어 그때. 그러고부터는 이제 아무 이상이 없어. 그리고 물을 여기서 이리 파가지고 여기서 해서 저리 꼬랑 내가지고 열세, 포크레인 바가지로 열세 바가지를 퍼냈어.
그러니까 이제 이것을 만약에 깎아내고 오면은 또 옆에 글씨 써진 것도 뭐고 그런데 나는 내가 생각할 때 이 테두리를 놔두고 말하자면 요렇게 요렇게 여기를 파내가지고 하면은 어, 그렇게 예.
산소에서. 그렇지 않으면 여기다가 돌을 켜서 붙여 있는 것도 어떨랑가도 싶은 생각이.
예. 그쵸? 대체 그런 것도 괜찮네.
왜 그런가니? 이거 돌 가려면 이 글 받고 이 글도 그분이 지금 이렇게 써줄 수 있을랑가도 몰라.
경북대학교 그 명예교수가 쓰셨구만.
예, 예, 경북대학교 예, 달성서 초대선생님.
아니 두겁이랑 좌대랑 했으게 차라리 비석을 하나 다시 만든 게 나아요.
그렇죠. 별도로 하나 옆에다가 세우면 안 낫을까요?
근데 두 개, 그렇게는 안 된대.
아, 그렇게는 안 된대?
물어, 물어보니까 그렇게는 안 돼.
아, 그렇게 하면 안 돼.
아니 여기를 빼내고 다, 다시 비석을 만들어서 딱 띄워야지.
그렇게 하면야 것이한데 그것이
그러면은, 그러면은 저 제단에다가,
여기 옆에 옆에 글도 틀리고.
이 글씨 틀렸어요?
제단에다가 앞에다가 하면 안 될까요?
예.
계단에다.
어?
여기다가 파.
예.
아니 근데 거기는 다 아니더라고.
지금 비가 있으면 이제 그 개중하면 그걸 안 파니까.
아 근데 저 예, 영시 그 뭐 안, 저 없으니까 지금 제가 빠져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여러 사람이 얘기를 한, 하는데 이제 다른 사람들은 뭐 반신반의했는데 우리가 이것이 첫째 급소.
아, 이런, 이런, 이런 일은 해야 돼요.
맞아요. 예, 해야 돼요.
이런 일은 딱 우리, 우리까지 볼 때는 그걸 모르는데 외부에서 오신 그 손님들이나
이 이걸
맞습니다. 예.
봤을 때는 큰 그 시조묘라는 데서 이렇게 못했다는 것이 그게.
예.
그래서 묘사 때 축도 저기 영민 씨 안 들어가서 내가 고집해가지고 내가 저기 축을 정경부인 영민 씨를 넣은 거예요.
그렇죠. 작, 뭐 재작년에 언제부터 축 연차해가지고 했잖아요.
응, 그랬어.
작년 재작년인가부터 했죠.
어, 그래.
그래서 우리가 그랬지. 이제 우리 남한 쪽에서는 아니 저기 할머니 없는 자손이 어디가 있냐? 왜 묘살 할머니를 왜 묘, 저 묘사 때 축을 안 짓고 하냐? 이제 우리 저 경수 할아버지랑 맨날 하는 소리가 그거였거든요.
아, 지금은 오래서 오래서는 건강하고
그게 아, 할머니 없는 자손이 어디가 있어? 할아버지만 묘사를 모시고, 어? 그 할머니는 묘사를 안 모셔주고
근데 밥은 식사는 올리잖아요.
안 올렸어요.
올려.
식사도 안 올려서 이제 이번에 올려요.
올.
작년, 재작년부터 올렸어요.
예.
그래, 몇, 여시 올렸어,
예.
이제 재작, 재작년 언제부터 이제 뭐였어요.
요즘에.
그러니까 이거, 이게 이, 참 또 이거 겁내 이것이 중요한 이거 참 또 이것이 또 없애고 또 영민 씨 그거 한다.
십오 년 전에 아버지 돌아가서 나를 따라온 거예요. 그때 이제 이 토지가 조그만 가지고 이렇게 만든 거예요.
또 두 개를 또 하면 안 되구만요. 또, 또 그런 거 있구만.
그러다가 이제 이게 깎아내 가지고 만드는데
그래서 아까 내가 가지고 이런 걸 파서 한다, 할 수 있고, 아까 저기 인성동 씨 얘기한 식으로 한 요 정도 두께를 해가지고 딱 해가지고 저기까지 딱 쳐.
이게 지금 여기도 나무를 좀 저기 잔디가 설 거로 가지고 다 붙었어. 예. 그래서 저 멀리 치고
앞에만
그래서 예, 앞에만
예. 저
뒤에는 놔두고요.
어, 그냥 놔두고 앞에만 딱 붙이면 또 괜찮은 거예요.
위에도 조금 더 쳐야겠더라고요. 저기서 보니까 딱 나오는데 내가 가만히 가만있지만 렌즈에서 좀 잡아서 사진을 찍고 싶어서 저쪽에 갔었어요.
오히려 편하고 편하고 하면은 비석을 싣고 가서 해야 되는데 안 편하고 여기서
하여튼 저기 그 마천 쏘는 길로 내가 갔었어. 오늘도 그거 갔다 왔어 지금. 그래서 무엇인가 좀 뭐랄 거 있으면 좀 편하게 만들어갖고, 그리고 저기 뽀뽀란 나무가 큰 것이 걸리더라고.
오늘 회의 때 좀 이거 내가 안 있으면은 이게
저 밑에. 예, 예. 그것도 세 그루가 있어 거기.
왜냐면 누가 보냐 따라
예, 예.
그래.
그것도 걸리고
같이 계신지 할아버지는 계신지 알잖아요.
예.
내가 그냥 나는 그냥 오늘도 저쪽 길에서 보니까 여기를 본데 이쪽에 산이 여기 나무가 이쪽에 걸려. 저기서 보니까
이, 이 조경나무는 대한민국에서 우리 시조님 같이 살던 데가 없어.
네. 이건 완전 자연산 아닙니까?
어.
이제 뭐 덧붙인 것도 아니고 이런 사람을 어디서 이렇게
이거 내가 집에서 길러둔 거 가져왔는데. 아, 그러세요?
자, 참.
원래 조경을 전 전공으로 하셨어요.
네, 그래.
전문으로 하셨어요.
그렇죠.
근데 여하튼 지금까지 나무하고만 살았은 게 뭐 지금까지
아,
평생. 예.
네, 그래서 이렇게 고생을 잘하셨네.
저 밑에 뽀뽀라지고 또 비워버려겠다.
그거 그거 걸리더라고. 내가 서울에 있을 때는
어떤 거요? 큰 거 저거?
예.
그, 그것도 우리 산인겨?
예.
예, 거기까지 기어. 그 밑에 한 개를 내가 잘 몰라서 도면을 보고 못해서 거기를 앞에를 깨끗이 쳐야 얘가 훤하게 보일 것 같아.
어.
그래서 그것도 좀 못해야 되겠다 그러고
그 소나무도 매년 그거 해주셔야 되겠네.
이걸 이제 곧 해야 되는데 지금 하면 엊그저께 이거 안 할 수가 없어서 속기는데 지금 전지를 오월 이십일에서 유월 십일까지는 여기 전지를 다시 해야 돼.
예, 예, 예,
이건 소나무는. 그러면은 깨끗이 돼야.
예.
그리고 이건 송화기 때문에
계속 손 보셨는데, 뭐, 지금 나무 보니까.
아예 작년에 손 안 봤어.
작년에 안 봤는데 이렇게 지금 괜찮아요?
그래서 지금 올해 아렵게 와서
아,
앞에 있다 해서 붙인다 해도 비석이 안 맞다고.
여기 와서 아렵게 와서 또 손 봤어요. 이거
아,
하려면 다시 해야 되는데.
그래서 이걸 끊어야
빼내가고
예,
순이 나와. 새순이.
예.
이거 꽃 있는데 여기 자르면 여기는 순이 안 나와.
떼내고요. 저 앞에를 깎아내가지고.
그 어디를 잘라야 돼요?
여기 여기를 잘라야 새순이 나와.
아, 여기를.
비석을 다시 하고 이제
여기 여기를 잘라.